겨울방학인데 다들 잘 지내고 있지? 이번에 소개할 책 제목은 모차르트를 위한 질문이란 책이야. 이 책 줄거리를 잠깐 간단히 살펴보자면은 풋내기 신문 기자인 레슬리가 유명한 바이올리니스트 파울로 레비를 인터뷰할 수 있는 행운을 얻어 음악의 도시 베네치아로 가게 돼. 이 인터뷰로 레슬리는 작가가 될 수 있었고 아무도 듣지 못한 파울로의 비밀을 처음으로 듣게 되는 행운아가 되는 거야. 인터뷰에서 그는 모차르트에 대한 질문을 절대 받지 않았는데 결국에는 가장 평범한 질문인 어떻게 바이올린을 시작하게 되었냐는 질문에 모든 비밀을 털어놓게 돼. 비밀은 곧 거짓말이나 같고 지금 진실을 말할 때라고 하면서 비밀 깊숙한 곳에 있는 모차르트의 음악에 관한 이야기도 모두 말하게 돼. 파울로의 부모님 모두 오케스트라의 실력 있는 바이올리니스트였고 베네치아 거리에서 연주하는 바이올린 소리에 이끌려간 곳에서 만난 벤저민 호로비츠 선생님 역시 오케스트라의 훌륭한 바이올리니스트야. 호로비츠 선생님은 파울로의 열정과 재능을 알아보고 그를 가르치는 스승님이 되셨고 파울로의 부모님과도 매우 깊은 인연을 가지신 분이야. 파울로의 부모님과 호로비츠 선생님은 나치 시대의 유럽 각기 다른 도시에서 포용 수용소에 끌려와 만나게 되었고 오케스트라의 악기 중 바이올린을 잘 연주한다는 이유로 가스실을 가지 않고 살아남게 돼. 처음에는 나치 장교들을 위한 연주를 하는데 주로 모차르트 곡 중 미뉴에트나 행진곡 등 경쾌한 곡들이었어. 네, 도착할 때마다 가스실로 가는 통로인 샤워실 문 가까이 마당에서 포로들의 공포심을 덜어주기 위한 모차르트의 경쾌한 음악 연주의 예행 연습이었던 거야. 세 분은 결국에는 그곳에서 지독한 악취를 맡으면서 자신들의 연주가 나치들의 나쁜 도구로 쓰인다는 걸 알면서도 살기 위해 수도 없이 모차르트를 연주해. 그 가운데 함께 수치심을 느끼면서 위로하는 관계가 되고 파울로의 부모님은 특별히 사랑하시는 관계가 되어 그 힘든 순간을 이겨내신 거였어. 수용소가 해방된 후에 고향 베네치아로 돌아온 파울로의 아버지는 살기 위해 연주했던 상처 때문에 두 번 다시 바이올린 연주를 하지 않으셨고 이발사가 되셨어. 어머니도 고장난 바이올린을 숨겨두고 한 번씩 꺼내볼 뿐이었어. 파울로를 통해 우연히 다시 만난 세부는 파울로의 천재적인 재능을 묻어버릴 수 없다고 생각해서 이 모든 진실을 파울로에게 말해줘.
아버지는 그 대신 파올로가 훌륭한 바이올리니스트가 되면 연주하는 곳마다 가서 들을 테니까 절대 모차르트 곡만은 연주하지 말아달라고 당부를 하셔. 그래서 결국에는 파올로는 모차르트의 곡을 연주뿐만 아니라 인터뷰조차도 하지 않는 사람이 되었던 거야. 아버지와의 약속을 끝까지 지켰고 2주 전 아버지가 돌아가시자 파올로는 얼마 남지 않은 50회 생일 기념 음악회에서 모차르트 음악을 멋지게 연주하고 싶다며 이 모든 비밀을 털어놓은 거야. 이 책 가운데 파올로가 한 말 중에서 음악은 거리의 몫이라서 갇혀진 공간보다는 거리에서의 연주가 더 살아있다던가, 연주가 끝난 뒤 박수를 싫어하는 이유로 연주 후 고요함도 음악의 일부라는 말 등은 형식에 갇히지 않는 음악의 자유로운 아름다움을 느끼게 하는 것 같았어. 사람들이 죽으러 가는 문 앞에서 그들을 속이기 위한 연주를 한 그 파올로의 부모님과 호로비츠 선생님은 얼마나 큰 상처를 받았을까. 매우 소름 돋았거든. 그러니까 나치 독재 시대의 슬프고도 아름다운 매우 가슴 아픈 이야기를 한번 꼭 읽어봐줬으면 좋겠고, 다음 책에서 만나자.